전유진, 한일 톱텐쇼에서 전설이 되다. 공중부양 퍼포먼스로 무대 찢었다. 지난 2월 17일 한국과 일본을 아우르는 대형쇼 한일 톱텐쇼에서 한 명의 스타가 빛났다. 그 이름은 바로 전유진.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노래와 춤이 아니었다. 공중부양. 이 단어 하나로 그녀는 무대를 완전히 찢어버렸고 관객들과 팬들은 이 장면을 보고 완전히 경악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이고 황홀한 퍼포먼스가 펼쳐진 것이다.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 이건 내가 만들어낸 길이다. 오후 7시 SBS에서 방송된 더 트롯쇼에서 전유진은 등장과 동시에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했다. 그녀의 입장과 동시에 팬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고 그 뜨거운 반응은 예상보다 더 거셌다. 하지만 그때부터 무대 뒤에서는 어떤 긴장감이 흘렀다. 한일 톱텐쇼에 함께 출연하는 현역 가왕 시즌2의 주역들이 하나둘 등장했다. 그들은 전유진의 강력한 도전자가 되기 위해 준비를 마친 상태였다. 우리는 그냥 따라오는 게 아니다. 한 참가자는 말했다. 현역 가왕 1대 가왕 전유진은 잠깐의 침묵 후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정리하며 말했다. 사실 저희가 이미 다 다져놓은 길이거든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과 함께 도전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 그 순간 팬들은 전유진의 전설적인 퍼포먼스를 예고하는 듯한 그 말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감지했다. 전유진의 역동적인 퍼포먼스 공중부양의 순간. 9시 20분 드디어 한일 톱텐쇼가 시작되었다. 이 쇼는 한일 양국의 톱 아티스트들이 경합을 벌이는 무대로 유명하다. 그러나 이날 가장 큰 이슈는 전유진의 공중부양 퍼포먼스였다. 처음에는 누군가가 실수로 댄서들의 동선을 틀리게 설정했나 싶었지만 그 순간이 기적으로 바뀌었다. 전유진이 공중으로 떠오르며 그야말로 하늘을 나는 모습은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었다. 그 순간 팬들과 심지어 출연진도 숨을 멈추었다. 과연 누가 이렇게 무대를 지배할 수 있을까? 전유진은 몸을 하늘로 띄운 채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노래는 민혜경의 사랑은 이제 그만이라는 곡이었다. 그 노래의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그녀의 목소리는 하늘을 나는 듯한 아름다움과 함께 무대를 압도했다. 관객들의 환호는 한순간에 폭발했고 무대는 그야말로 미친 에너지로 가득 찼다. 이 퍼포먼스를 보는 사람들의 표정은 마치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기이한 느낌을 주었다. 공중부양이라니 그 자체가 비현실적이었다.
팬들 중 일부는 손을 막 흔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어떤 이들은 그저 입을 벌린 채 숨을 쉴 수조차 없었다. 이 퍼포먼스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전유진은 무대를 정복하고 있었다. 무대 뒤에 파장, 이건 혁명이야. 공중부양이 끝난 후 무대는 잠시 정적에 빠졌다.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다. 그저 관객들은 지속적인 박수로 반응했고 그 박수는 몇 분간 계속 이어졌다. 전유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혁명이었고 이전의 어떤 무대와도 비교할 수 없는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건 전설이야 라고 입을 모았다. 그 무대 뒤에서는 이미 경쟁자들마저 전유진의 압도적인 존재감에 압도당한 상태였다. 전유진, 전설이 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하나의 전설을 만들어낸 아티스트였다. 그저 노래와 춤만으로는 부족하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세계를 무대에서 펼쳤고 그 세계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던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었다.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와 예술계에서도 전유진의 이번 무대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다. 전문가들은 이 퍼포먼스는 단순히 기술적인 성과를 넘어 예술적인 혁명이라고 극찬했다. 전유진은 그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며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었다. 오늘의 이 순간 전유진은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도 그 전설을 계속해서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전유진의 공중부양 퍼포먼스가 펼쳐진 한일 톱텐쇼에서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놀라움과 감탄의 연속이었다. 이날 무대가 끝난 후 전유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와 찬사가 쏟아지며 그녀의 이름은 곧 전설처럼 떠오르게 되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전유진의 퍼포먼스를 본 팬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다. 많은 팬들은 이건 영화 같다 며 눈을 떼지 못했다고 입을 모았다. 특히 공중부양을 하며 노래를 부른 장면은 팬들에게 미친 듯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이를 본 팬들은 전유진만이 할 수 있는 무대라고 찬사를 보냈다. 많은 팬들은 SNS에 자신들의 감동을 표현하며 전유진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 자체가 예술이었다 는 의견을 남겼다. 무대가 끝난 후 전유진의 이름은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을 비롯한 다양한 소셜미디어에서 실시간으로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전문가들의 극찬. 전문가들 역시 전유진의 이번 공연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음악 평론가들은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를 완벽하게 지배하는 아티스트라며 그녀의 퍼포먼스에 대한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공중부양이라는 위험한 동작을 완벽하게 소화한 그녀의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선에 대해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한 음악 평론가는 전유진의 무대는 단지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것을 넘어서 감동과 여운을 남긴다. 그녀의 퍼포먼스를 보고 있으면 음악과 무대, 그리고 감정이 완벽하게 하모니를 이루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TV 프로그램 제작진은 전유진의 무대가 그동안 보여준 어떤 무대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혁신적이었다고 평했다. 전유진은 단순히 퍼포먼스를 넘어서 그 무대에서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냈다. 그 진지함과 열정이 결국 관객들에게 전달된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언론의 집중 조명. 언론들도 전유진의 무대에 대해 집중적으로 보도하며 그녀의 성공적인 컴백과 독보적인 존재감을 강조했다. 한 매체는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 역사에 남을 전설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라며 그녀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전유진은 그동안 몇 차례 무대에서 다양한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공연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공연은 그 모든 것을 집약한 정점이었다. 그만큼 전유진은 이제 아이콘으로서 무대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임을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인정하고 있다. 전유진의 공중부양 퍼포먼스는 그저 무대에서의 기술적 성취를 넘어서 예술적 혁신과 감동을 선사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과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반응은 그녀의 역대급 무대를 완벽하게 증명해 주었다. 전유진은 그날을 기점으로 대중음악 씬에서 불멸의 존재로 자리 잡게 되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더 많은 놀라운 퍼포먼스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